됐어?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안줄라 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오늘은 쌍지팡이 여신님 나타나셨습니다.
아이고, 우리는 싸우지 말자.
상규, 상규, 상규 형, 상규 형, 일 등으로 제일 좋아해.
내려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걸어 오지 마, 이쪽으로 오지 마. 아, 나 일로 오다 자빠졌어. 그봐, 그봐. 그봐, 그봐. 그봐, 그봐. 야, 너 안 아파? 아, 어, 어. 아, 박살났네, 씨. 아이씨.
아, 경치 좋다.
눈이 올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스노우 라이딩이죠.
눈이 와요.
미끄러워요.
덤블링 주인공이신 오 팀장님.
그렇지. 다시 해봐, 빨리.
다시 올라가는 게 안 돼.
거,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사선으로 해야 돼. 여기가 고각이라 가지고.
언니는 어떻게 타지? 미끄러워서?
벌써부터 걱정돼. 어. <laughs>
눈 내리는 장군산. 운치 있고 너무 예뻤어요.
만수무강하세요.
지티 코스로 먼저 달립니다. 스릴 있는 스노우 라이딩. 황코치의 브레이크 효과와
쭉 가! 거기는 아니야. 쭉 나! 딱 놔야지.
직진 구간에서는 오히려 브레이크를 놔주는 게 더 안정적이더라고요.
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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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눈 들어가. 알이 잘 오고 있으려나 모르겠다. 씨. 미끄러워가지고.
스노우 라이딩이 미끄럽지만 굉장히 스릴 있어요.
우후, 씨. 오호! <laughs> 어, 잘 오는데?
시범을 보여주시는 오 팀장님, 완전 엠티비 체질이십니다. 이번엔 대빵님 시범 차례. 제 경험상 엠티비는 겁먹는 순간 멈추거나 자빠진다.
안 미끄러 하나도.
아리는 무서워도 도전하는 스타일, 써니는 무서우면 끌바하는 스타일, 오 팀장님 무조건 앞바퀴 들이대고 보고는 스타일. 지팡이 여신 아리 도전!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결국 자빠져서 여기에서 이제 멈추고 끌고 내려오라 합니다.
아이고, 멈췄다. 아니야, 멈춰! 아니.
지팡이.
야, 이거 던지지 마라.
나무 뿌리, 나무 뿌리 해야겠다.
미끌. 지팡이 찾아.
오히려 흙하고 섞이니까 더 안 미끄럽네, 여기는.
어.
지팡이 차는 지팡이 여신.
지팡이가 안 보여. 어디 갔어?
이때 대빵님이 건네주는 지팡이.
자, 아리야. 자, 저기, 한, 하나 들고 찍어줄게, 사진. 야, 인증샷 하나 찍어야지. 하나 넣어놨는데.
눈 많은데 어딨어? 오빠 비켜봐.
어, 그렇지. <laughs>
오빠 비켜야 돼. 비켜야 돼.
안 비켜 배째.
그림 나오는데? 그렇지.
아, 웃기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영아, 봐봐봐. 그 저기 뭐지? 저
걸음걸이 죽이네.
어, 터는 방법 가르쳐줄게, 봐봐. 너 잘, 잘 털 수 있지? 자, 이렇게 하고 왼쪽이, 왼쪽 털어야 되잖아, 왼쪽. 다시. 엄마.
뭐야?
내 핫팩.
어, 깜짝이야.
어.
또,
그러니까 너무 세게 털어서 빠졌어.
또 밑창 떨어진 줄 알았어. 일부러 하나씩 새로, 새해 하나씩 살라고 일부러 개배하려고 지금 부시는 것 같아.
어. 야, 오늘은, 야, 저기, 저기, 이거, 이거, 이게 지금 이거 터는 방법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왼발은? 그죠?
그리고 왼쪽을, 왼쪽을 털어야 되잖아. 그 왼쪽 어떻게 터냐면, 이렇게! 이렇게 털어!
잘 가요. <laughs>
와! 와, 여기 거기잖아. 어허. 와, 여기 호준이 자빠진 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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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야. 오호! 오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아리 하나 배웠네. 그 흙 터는 거. 좋대, 좋대. 뛰어, 뛰어내리게.
지난번 영상 보고 꼭 이곳에서 도전하고 싶었다는 오 팀장님. 좀 <laughs> 어설프게 성공. 짝짝짝.
아, 진짜.
그냥 궁금하잖아.
아, 진짜로? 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못 할 것 같아. 건영이도 했지? 나르는 방법을 모르겠는데.
나도 모르, 난 전혀 몰라. 그냥 해.
아, 아, 야, 씨.
뭐에 맡겨. 언니는, 언니는 금방 하지.
몸에 맡겨?
<laughs> 아리, 아리야 해봐. 시범 보여줘.
건이, 야, 건이 걸리적거리 나와.
고!
엄마, 그거 윌리 아니야?
태민이가 이걸로 내려갔어, 저기.
그렇지. 어, 지금, 어, 태민이가.
태연이?
엄마.
가서 껴. 가면서 껴야 돼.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근데.
그냥 폴짝. 아, 몰라, 알았어. 뛰어.
성공할 것인지 아닌지.
어머, 안 돼. 얘가 봐봐.
빰빠밤 빰빰빰빰빠밤.
그럴 줄 알았어.
야, 늦었어. 속도 밟고, 속도로, 속도!
속도 내야 돼?
어!
아리야! <laughs> 그러니까 그걸 뭘 따라한다고. 아, 미치겠, 아, 미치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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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나중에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속도를 붙이면서 누가 그랬어?
아, 여기 속도로 해야 돼.
아, 나 따라서 갈라 그랬는데 갑자기 아리가 자빠지니까 못하겠어.
아니, 말을 시키냐고, 자꾸.
아씨, 너 씨발 내가 보여준다. 아씨.
갑자기 발끈해서 욕이 못해?
못해?
못해 한 거지?
다 비켜!
내가 보여준다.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줘, 빨리 건영아, 다 빨리.
<laughs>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줘, 어떻게 하는지.
여기서 앉았다가 펄쩍 뛰면서 내려.
응. 폴짝? 아, 앉았다가 폴짝?
착지할 때 광현이 그랬잖아. 점프할 때 모습을 중요하더라고.
간다! 아, 이런.
아, 근데 쟤 하드테일인데 쟤 했단 말이야. 아, 내가, 아, 씨.
나도 하고 말 거야. 펌핑부터 한 후에 오, 짜! 오!
했지? 나 했지? 어, 예. <laughs> 아닌 거였어? 실, 실패야? 아, 그래, 나, 씨, 어, 어, 나 용감해졌어. 어. 아이고, 우리는 싸우지 말자. 아리야, 신발 한번 보여줘봐.
이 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탄도 기대해주세요.
이거 오늘, 오늘 수백 번 털었어, 우리, 그죠? 응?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와.
아유, 진짜.
안녕.
고생 먹고 또, 또, 두